여러분들 금일 비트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자리 있잖아요. 애매한 거예요. 아니, 애매합니다. 어제랑 동일해요. 애매한데 걸려져 있어서 사실상 단타 찍히시는 분들만 하시는 게 무난합니다. 단타만 찍히시는 <laughs> 거밖에 없다. 걸려져 있는 매물대라든지 이제 수렴 상태라든지 다 애매해요. 전부 다 애매하고 그냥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것은 한 가지, 41,840불. 여기 근처 매물대, 여기 매물대까지 떨어져도 세이프, 여기까지 떨어져도 건강한 조정, 응? 살짝 뚫려도 괜찮금, 뚫리고 다시 복구하면 괜찮아요. 여기까지 세이프인데 이거 완벽하게 무너지면 단타 종료입니다. 단타 종료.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됐다가 떨어져서 밑단까지 갔다, 4만 불 완전 초까지 근처까지 갔다, 그러면 매매 끝. 그러면 쉬어야 돼. 여기 밑에까지 오면 그럼 이제 리스크 높아집니다. 윗단에서 만들었었던 상단 도전 패턴에 대한 실패로 확정적으로 나오고, 이제 상단 도전 하나 둘 셋 바닥권 라인 체크는 상당히 안 좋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41,800불만 기억하시고 그 전까지는 단타 하실 분들은 단타 찍히셔라. 이 자리에서 올라갈지 내려갈지 파악하기 어렵다. 지금은 그냥 무난하게 횡보하는 라인이라서 횡보 라인에서는 내가 생각하는 중요 매물대 하나만 딱 마음속에 딱 보유하시고 그냥 단타 하실 분들은 단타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보수적이신 분들은 그냥 여기서 이번에 터치가 아니야. 저번처럼 이렇게 올리고 이번에 안착하면 사. 이건 그냥 사면 돼.
깨깨가 오늘은 맞추자 롱이야 숏이야.
지금 횡보라서 몰라. 횡보라서 몰라. 난 횡보 자리에서는 그냥 alt 단타만 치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자리는 애매하게 걸린 자리니까 그냥 단타만 찍히시면 되고요. 공격적으로 매매하신 분들은 그냥 쏠랑쏠랑 단타만 치시고, 보수적이신 분들은 43,400불 여기 위에 안착하면, 안착이라는 것은 그래도 적어도 그래도 한 4시간 이상, 4시간 이상 43,400불 라인 위에 있으시다면 알트코인 그냥 사시면 돼요. 왜? 여기서는 기계적 대응해야지. 기계적 대응. 저점 탕 탕 탕 탕 치고 올리고 윗단 라인 도전, 고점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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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도전이에요. 그거 뭐랑 비슷하냐? 이거랑 비슷한 거예요. 이런 자리에서 상단에서 속도라도 사는 게 그런 이유예요. 속고 속고 속도라도 짧은 손절 자리 잡고 윗단에서 도전하다 보면 결국은 이런 거 하나 먹어.
또 가르쳐줘.
뭘 가르쳐줘? 가르쳐줄 거면 본인 방송 켜. 틀린 도사님. 오케이? 시황하니까 거기 초치지 마세요. 블랙 먹일 수 있어. 지금 유튜브 1000명, 아프리카 100명이 지켜보고 있는데 후원 그렇게 하시면 상당히 불편하신 분들 많습니다. 오케이? 내가 어디까지 말했지? 이런 흐름이 중요한데. 아하이, 흐름이 살짝 끊겼구만. 그러니까 단타 찍히실 분들은 찍히시고 위에 그냥 올라와서 몇 시간 이상 버티면 여기서는 그냥 무조건 진입하시면 된다. 진입 alt에 대해서는 아마 이번에는 멤버십 분들 alt 추천 나갈 겁니다. 여기 올라가면. 저번에도 여기 올라왔을 때 내가 추천해줬죠. 동일합니다. 여기서도 멤버십 분들은 추천 나갈 거고요. 그리고 생방송만 보시는 분들은 8시까지 기다려야겠죠? 여기 올라갔을 때 혹시나 토요일날 올라간다. 아하, 기다려. 토요일날 올라가면 기다려. 일요일날 올라가면 기다려. 월요일까지 기다리셔야 되고요. 멤버십 분들은 휴일에도 비트시황 나가죠. 휴일에 만약에 여기 윗단 라인 올라갔으면 아마 알트코인 추천 나갈 겁니다. 그것은 한 달에 18,000원 후원하신 분들의 감사한 마음을 제가 표현드리는 거죠. 그게 아니라면 지금은 단타만 잘 찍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참고로 월요일도 안 합니다. 1월 1일 우리 방송 빨간 날 방송 안 하거든요.
1월 1일날 신년 특집으로 떡국 마냥 올려놨다.
7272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1월 1일에 올렸어. 그 멤버십 시간만 나갑니다. 생방송 키진 않아. 우리 방송은 확실히 휴일이 있고 쉬는 날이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금요일 비트시황 마무리입니다. 단타 찍으신 분들 단타 찍으셔라. 그리고 오늘도 여러분들 어제 제가 추천했었던 셀로 15%, 에이브 20%, 퀀텀 7%, 에이브 셀로 절반 청산하고 나머지 절반 홀딩하라고 했죠. 그 부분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렸고, 이거 이외에도 살만한 alt가 무엇이 있는지, 단타 찍힐만한 alt가 무엇이 있는지 보는 시간, 알트코인 전수조사 시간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동일합니다. 지금은 도박 alt 매매 자리입니다. 도박 alt 자리고요.
해 소소하게 마음만 표현. 히읗.
아유, 항상 마음을 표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후원 감사합니다. 덕덕. 7272님도 alt도 구독 감사합니다. 덕덕. 지금 도박 alt라고 함은 비트코인이 애매하게 횡보하는 현재 비트가 조정 나와서 털리더라도 공격적으로 alt 보유해서 수익을 가져가고 싶은 사람이 매매하는 alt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확실하죠? 지금 비트가 애매하게 횡보합니다. 애매하게 횡보하는데 이렇게 횡보할 때 밑으로 그래도 비트가 한 2, 3%만 떨어져도 alt들은 마이너스 5, 6%까지 떨어져요. 그런 무빙이 나오더라도 손절해도 괜찮고, 혹은 그거 나오더라도 조금 버틸 수 있는 사람 중에서 나는 공격적으로 alt를 매매해서 수익을 보고 싶다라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변동폭 좀 많아가지고 수익 많이 나셨죠? 셀로랑 그거
인석이 오늘은 지대로 맞추네 키키키.
셀로랑 머시갱이야. 에이브 둘 다 15% 20% 났죠. 그런 것처럼 이제 괜찮은 alt들 쭉쭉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갑시다. 오늘은 알트코인 전수조사가 아니라 어제와 동일하게 살만한 alt가 무엇이 있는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바로 넘어갈게요. 살만한 alt가 어디 있을까요? 살만한 alt가 어디 있을까요? 아, 캐시 자리 정석이다. 여기 탑승 정석 자리네. 변동폭이 애매해서 추천드리진 않는데 탑승 정석 자리 만들었어요. 아이고, 스토리지 잘 가라. 요즘 비트 횡보할 때 alt들이 펌핑 잘 나와서 이제 제가 추천하는 거 이외 alt를 들고 계신다 하더라도 홀딩 좀 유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비트가 횡보하는데 요즘 alt들이 잘 버티더라고요. 버티는 애들도. 임시 코스모스 알고랜 몰라는 또 애매해요. 이쁜 듯 안 이쁜 듯. 이오스. 아, 임시님 불렀습니다.
아지님, 스택스 소추세만 한번 봐줘요.
어서오세요.
저는 패턴이 괜찮은 것 같은데 불안하긴 했어요.
아, 맞다. 스택스 봐준다고 했었지. 미안해요. 아까 1,000원 줘가지고 깜빡했어. 2,000원 주면 단가가 맞거든요. 바로 봐드릴게요.
임시 플러스 플러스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네, 임시님.
저 불렀나요?
네, 임신님 알지도 구독 감사합니다. 덕덕. 소추세는 애매하긴 한데 그래도 지금 자리 무난하게 딱 반등 나올 그런 중요 매물대 자리거든요. 여기서 반등 나와주면 다시 또 이쁜 패턴 만들기 시작할 겁니다. 근데 내가 현금 들고 있으면 안 샀을 거예요. 내가 현금 들고 있었으면 이 패턴 나오고 살 거야. 나 이거 확인 매매 좋아하거든요. 이거 확인된 뒤에 아마 나 매수 때렸을걸? 그럴 것 같습니다. 지금 자리는 지금 자리 너무 너무 예측 자리야. 네, 고정 댓글 변경했습니다. 고정 댓글 변경했다시피 지금은 알트코인 전수조사가 시간이 아니라 살만한 alt가 무엇이 있는지 보는 시간이라서 알트코인들은 이제 진입 자리라고 생각되지 않은 alt들은 조금 넘어가기는 합니다. 넘어가긴 하는데 그래도 지금 비트가 횡보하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alt들이 이쁜 패턴 만들어주고 있어가지고 알트코인을 혹시나 보유하고 계신다면 조금 더 계속 홀딩 하셔도 괜찮습니다. 퀀텀 저도 들고 있다고 했었죠. 이게 덕pick, 코인덕의 선택이다. 덕pick 퀀텀. 자, 내가 사면 더럽게 안 올라간다며. 야, 나 수익이다. 조금 탔습니다. 조금 탔어. 예, 조금 타서 4,500만원밖에 안 탔어요.
감사합니다. 1,200원에 들어서 수익.
시바이누 저스틴선이 최근에 투자 들어갔다고? 이런 저스틴선 무선 앵커? 네, 고려장군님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은 살만한 alt가 어떤 건지 1차 필터 돌고 있습니다. 플레이드 자리 꽤나 잡아줬. 하지만 단타 치기에는 애매하다. 하이브도 자리 꽤나 잡았네. 비트 다음 패턴 때 잡으면 되겠다. 네, 홍련님 멤버십 구독 감사합니다. 덕덕. 멤버십은 톡방 따로 없습니다. 멤버십에다가 글 올려드리는 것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방송은 멤버십 전용 톡방은 따로 없습니다. 끝! 자, 임시로 했던 거 코스모스, 알고랜드, 이오스, 플로우, 시바이누, 더그래프, 왁스, 밀크, 스톰엑스, 앵커 중에서 지금 비트가 애매한데 이 애매한 중에서도 무난하게 괜찮은 alt를 한번 다시 한번 더 찾아봅시다. 1차 걸음만 끝났고 2차 걸음만. 갑자기 이렇게 훅 내린다고? 비트가 흔들려서 그래요. 비트가 흔들려서 지금 alt들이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비트 흔들리는 것까지 좀 고려해야 돼요. 스톰엑스, 밀크, 시바이누, 더그래프까지 남았고 지금은 비트가 좀 조정받고 있는 중이잖아요. 비트가 조정받는 것까지 고려해서 보겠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 저기들도 차트 이쁜데 비트가 좀 조정받았을 때 변동폭이 조금 더 많을 것 같은 alt들은 좀 뺐어. 아프더라도 덜 아파야지. 조금 수익이 날만하지만 조금 덜 아프게 맞을 때는 덜 아프게 맞고 먹을 때는 그래도 꽤나 먹을 만한 alt들로 골라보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기준은 그거예요. 공격적으로 바로 쏠 alt도 중요하지만 좀 덜 아픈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은. 이클 쏜다고? 네, 쏘고 있는 거 들고 이클 들고 계신 분들은 계속 홀딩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클 쏘고 있다고? 아까 바뀐 맞은 거 들고 계신 분들만 계속 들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이렇게 들어가야겠는데? 네, 김준님 항상 보고 있다고요? 감사합니다. 끝! 오늘 하나밖에 없어요. 더그래프가 지금 가던 현재 상승 진행 중 alt에서 추가 상승 나올 패턴 만들어준 걸로 지금은 비트가 애매해서 종목을 그냥 다 쳐냈어요. 싹 쳐냈어. 방금 아까 두 개 더 있었죠. 두 개 더 있던 것도 추천할까 싶다가도 쳐냈습니다. 네, 그냥 쳐냈습니다. 쳐내서 그냥 깔끔하게 이거 하나밖에 없어. 하고 싶으면 더그래프만 해라. 더그래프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리가 애매모호해서 그래. 공격적인 진입이고 공격적으로 alt를 잡을 때 지금처럼 이제 지금 살짝 종목을 다 줄인 이유가 여기 찍고 떨어져서 그래요. 찍고 떨어져서 종목을 다 쳐냈다. 종목을 다 쳐냈고 하나만 있다. 공격적 alt 하나만 있고 여기 자리 말고 여기서든 이렇게 해서든 이런 자리 나오든지 여기서 이런 자리 나오든지 이런 거 나왔을 때 종목을 늘리겠습니다. 종목을 여러 개를 추천을 할 만한 날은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어제는 괜찮았어. 어제는 괜찮았는데 오늘은 여러 개 추천할 바엔 애매하기에 단 하나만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참, 백조크님이 오 마이로드 마이너스 2%입니다. 아 이거 빵 터지네. 아이 참 이거 자꾸 보게 되네. 얼마에서 잡아서 마이너스 2%인 거야? 아이 꼭대기에서 잡았네. 아하, 시청자 뽑힌 꼭대기에서 잡아놓으면 어떡해. 아하, 마이너스 2%라고? 아이 화이팅! 다음에는 좀 여유롭게 잡아. 여유롭게 잡아. 아이 참, 다음엔 좀 여유롭게 잡으세요. 너무 급하게 잡았잖아 진짜. 골 때리네 진짜. 마이로드 <laughs> 살려줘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백도크님 3천만 원 태웠다고? 아유 진짜 그 끌어와가지고 태웠네 진짜. 방송 끄고 사. 다음에는 방송 끄고 화이팅! 응 갈게요.